안녕하십니까. 재창업사관학교 차상호 소장입니다. 올 여름은 진짜 뭐 거의 한 백 년 만에 덥다고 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 여름을 밤잠을 설치시면서 이 열대야 때문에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하루도 틀지 않고 잠을 이룬 적이 없습니다. 그나마 이제 말복이 지나고 아침 저녁은 선선해져서 음, 편안한 잠을 자고 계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어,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 게, 오늘은 세분화 전략, 재창업을 하기 위해서, 그리고 마케팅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나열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S T P, 저 아니고서라도 이런 전략이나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실 겁니다. 그래도 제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데요. S T P 보면 S, Segmenting Target Pointing. S는 이제 세분화, 그리고 T는 타겟 설정, P는 차별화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하나씩 풀어 갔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고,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세분화. 세분화라는 게 어떤 게 세분화일까요? 거의 사람이 뭐 십 대도 있고 이십 대도 있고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뭐 여성이냐 남성이냐, 그리고 어떤 취향이냐, 이런 거를 세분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어떤 제품을 팔던가 어떤 상품 아니면 서비스를 하기 있어서 음, 그에 맞게 세분화를 하는 겁니다. 여기 뭐 편의점이나 아니면 뭐 대형 슈퍼나 이런 데 가면 그 세분화가 돼갖고 어느 진열대는 뭐 삼 층에는 뭐 어린이 코너가 있고 이 층에는 뭐 숙료, 뭐 스포츠웨어, 일 층에는 식료품이 있는 것처럼 세분화를 해서 내가 어떤 타겟팅에 어떤 사람, 부류의 사람들을 할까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세분화라 하면은 뭐 사십 대냐 삼십 대나 이십 대, 만약에 뭐 저 같으면은 중장년층이나 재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아니면 이십 대라도 실패를 하고 오셔서 조금 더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, 조금 더 이제 조금 트렌드를 바꿔갖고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십니다. 이렇게 세분화를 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타겟 설정을 해야 됩니다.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이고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거에 관심을 갖고 뭐 어떤 식으로 뭐 동선을 움직이는지 이렇게 세분화를 해야 됩니다. 그 사람이 보는 채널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여기서 말씀드리자면은 블로그나 이런 거는 뭐 십 대에서 이십 대, 삼십 대 중장년까지 다 보는 거고요. 페이스북 같으면은 이십 대, 십, 어, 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한 중반까지. 개 중에는 이제 홍보성 글도 되게 많이 있겠고요. 또 인스타그램 같으면은 십 대에서 이십 대에서 많이 활동을 합니다. 그리고 남성분보다 여성분, 그 여성에 또 특화되게 여성한테 이제 어드바이스나 그런 제품 같은 것도 그쪽에서 많이 하고요. 유튜브도 십 대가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카카오 플러스 친구나 이런 쪽은 이제 주부 위주로 다 한다고 하지만 많이 보는 거 주부. 그러니까 쿠팡이나 이런 쪽도 마케팅을 할 때는 음, 이런 여성 의류나 아니면 아이 용품 같은 거를 거의 링크를 많이 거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타겟 설정을 어떤 채널에 어떻게 하느니, 하느냐. 그리고 광고도 뭐 전단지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식으로 내가 어떤 타겟층을 해서 그 사람한테 이 홍보물을 줄 것이냐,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차별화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. 너무 광범위하게 한다 그러면은 내가 어, 맞추려고 내가 그 구매 욕구나 아니면 내가 서비스하는 것을 잘 전달을 못합니다. 더욱더 그 사람에 맞춰서 그 직업군이나 그런 연령대나 그런 좋아하는 거에 맞춰갖고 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도 재창업도 말씀드리는 게 어떤 식으로 내가 재창업을 했을 때 뭐 세분화를 시켜야 되고 타겟 설정을 해야 되고 차별화. 차별화는 어 세분화랑 타겟 설정을 했을 때는 이제 그에 맞게 거기서 또 이제 부류가 나눠집니다. 어 얼마 전에 제가 인터넷 뉴스를 봤을 때 실리콘밸리에서 이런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시다가 어 자기가 알지 못하는 거에 갖고 이제 망해서 왔다고 하더라고요. 뭐 몇 번의 이제 그런 고비가 있다고 하지만 어 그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처럼 타겟팅을 좀 좁혔던 게 뭐냐면 세분화 타겟팅 뭐 차별화를 줬던 게 이 장애인, 이 맹인들을 위해서 이제 워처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이제 그 저기를 볼 수 있게끔 이제 그거를 이제 뭐라 그러죠? 손, 손문자인가? 그런 자문을 할 수 있게끔 그걸 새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세, 타겟 차별화가 됐고 거의 다른 많은 사람들이 시장성이 없다고 해도 구매가 확실하게 있는 부분은 사람들이 계속 구매를 하게 된다는 거죠. 아, 이 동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도 조금 더 생각을 하고, 아, 나한테 맞는 게 어느 것이냐. 남들이 다 좋다고 했을 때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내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접근을 하고 어떤 방법으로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차별화를 시킬 건지 한번 더 생각해 봤으면 하는 바람이 동영상을 좀 촬영을 하는 거고요. 처음부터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고 그 사람한테 도움을 준다는 생각으로 다가갔을 때는 그 사람이 그 마음을 알고, 어, 더욱더 많은 거를 얻기 위해서는 더욱더 다가와야 되니까요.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, 어, 한 발 내가 다가가고 또한 그로 인해 갖고 그 사람이 도움이 받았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 사람도 저한테 이제 도움을 주는 거니까요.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. 어, 이 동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, 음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다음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로 이제 재창업에 피하, 필요한 것이냐 아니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고 아이템을 내가 어떤 식으로 조금 더, 어, 이 창의적인 생각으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